덤벼, 들어와. 간다. 쫄지 마라. 간다. 뿌뿌뿌. 물약 뭐, 물약 뭐. 물약 뭐 어쩌라고, 물약, 물약 뭐 어쩌라고, 물약 뭐 어쩌라고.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무적 써버린다, 나는. 아, 거북이 등 껍득, 씹득, 돼지 껍득, 가래떡. 이십 센티미터 그만 탔고. 오! 와우! 와우! 오, 은신까지 했다 이거지. 은신했어 뭐 어쩌게. 은신했어 뭐 어쩌겠다는 건데 지금. 은신했어 뭐. 이리와. 님들 저기 그러면 나 쿨와. 금방 또 나게. 시간 끌면 님들에게 전혀 안 좋아. 아니, 야, 야, 만피 채우고 노는 거. 에이, 이건 아니다, 이건. 이리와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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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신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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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신축. 와우, 야, 이 싸움 좀 한다. 어, 싸움 좀 하는데, 오. 이십 센티미터 그만 탔고, 요! 오, 자축. 후후! 아. 잠깐만, 잠깐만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신축 올렸고, ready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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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팬 눈뽕 시켜버리고, 후후! 아, 쌈질 좀 하는데. 이십 센티미터 그만 탔어, 왔어. 네, 내가 보기에는, 야, 역시 생량 한 개, game over, you lose. 우, 우, 내놔. 내놔. 아, thank you, 우빈맨님. 네, 사천사백사십사 골드. 고맙습니다. 호우! 아, 오늘 거의 지금 수금양이, 어, 농담이 아니라 지금 한 삼만 골드 얻었네. 삼만 골드 벌써. 형 봐준 거야. 템 두 개 안 입었어. 이런 도발에 제가 안 낚입니다. 네. 이런 도발에 안 낚여요. 그 아세요? 그거 아세? 예, 저 지금 템 저도 두 개 안 입었거든요. 저기요. 저, 저도 지금 템 두 개 안 입었어요. 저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없어.